토리야, 지금 밥 먹으러 갈래?
마침 배고팠는데 잘 됐다. 괜찮아.
어, 그래, 그럼.
어? 왜 그냥 가버리지? 괜찮다고 했는데? 한국 친구가 무엇을 하자고 했을 때 괜찮다고 답을 했다가 당황한 적이 있으신가요? 단순한 질문에는 괜찮아요가 네, 좋아요의 뜻이지요. 하지만 친구가 영화 볼까요? 처럼 제안을 했을 때는 괜찮다가 아니요, 안 할래요 라는 뜻입니다. 다음 예문을 같이 봅시다.
괜찮아요의 두 가지 뜻을 한번 볼까요?
첫 번째,
네 라는 뜻의 괜찮아요.
지금 시간 괜찮아요?
괜찮아요. 네, 시간 있어요.
두 번째,
아니요 라는 뜻의 괜찮아요.
끝나고 커피 마실래요?
괜찮아요. 아니요, 안 마실래요. 자, 이제 괜찮아요의 두 가지 뜻을 알았으니까 연습해 볼까요?
케이크 더 먹을래요?
아니요, 괜찮아요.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?
케이크 더 먹을래요?
아니요, 괜찮아요. 토리야, 지금 밥 먹으러 갈래?
마침 배고팠는데 잘 됐다. 응, 좋아.
그래, 뭐 먹을래?
이 앞에 생긴 중국 음식점에 가보자.